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 본문은 사무엘상 삼십일 장과 고린도전서 십일 장 그리고 에스겔 구 장과 시편 사십팔 편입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은 사울 왕의 죽음을 기록하는데요. 하나님께 버려진 이 사울의 비참한 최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구 장은요, 두 번째 환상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심판 집행자에 의한 살육과 그 맹렬한 심판에서 건짐받은 이 선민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또 시편 사십팔 편은 어, 시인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여 찬양하죠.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하나님께서 극진히 찬양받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어, 은혜로운 묵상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앞선 팔 장에서 소개되는 이 에스겔의 환상은요, 어, 예루살렘 성전에서 공공연하게 자행되었던 이 가증스러운 우상숭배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왕에서부터 제사장, 장로들, 또 여인들까지 모든 사람이 깊숙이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성전이 더 이상 성전의 기능을 할 수 없는, 그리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급될 수조차 없는 상태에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이어지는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말씀은요, 이제 그러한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롭고도 엄정한 심판이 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는데요. 독특한 것이 있다면 앞서 팔 장에서는요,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와 또 이런 죄악들을 밖에서부터 하나씩 성전 중앙으로 자리를 옮겨가면서 어, 주-, 어, 향해 가고 있었다면 구 장에서부터 이루어지는 심판과 멸망은 반대로 성전 가운데에서부터 밖으로 점점 그 장소가 이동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은 늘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 공동체에 있어서 어, 단순한 장소 개념이 아닙니다. 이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이고 그들의 정체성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일 수 있는 이유는 성전 때문인 거죠. 이런 사실을 감안할 때 유다의 멸망은 곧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실패했기 때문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예루살렘의 함락과 유다의 멸망, 이제 이 예언 이후에 하나님이 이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실 텐데 그 근본적인 이유는 이 성전에서의 실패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에서의 삶이 무너지고 나니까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또 심판하시는 거죠.
여러분, 예배가 무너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실패하면 그 인생은 이미 꺾여 있는 꽃처럼, 또 뿌리가 뽑힌 나무처럼 겉으로 보기에 잎은 푸르르고 잠시 동안은 그 아름다움이 유지되는 것처럼 보여도 실상은 이미 죽은 것과 같은 상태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예배에 실패한 인생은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승승장구하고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그건 살아도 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성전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 실패했을 때 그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면, 여러분, 그들이 가지고 있던 왜곡된 신앙, 잘못된 신앙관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은요, 어떻게 살든지 상관없이 이 예루살렘과 성전은 결코 대적에게 함락되지도 빼앗기지도 않으리라 라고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성전 안에서는 우상을 숭배하고 그런 가증한 일들을 행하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지켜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시, 성전이 있으니까, 성전이 아직 있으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버릴 리가 없어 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성전만 있으면 안전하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런 성도님들 가끔 계세요. 교회만 다니면 괜찮을 거야. 아주 용감한 신앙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는 살지 않으면서 세상의 모든 향락과 쾌락을 추구하는 자들과 똑같은 삶을 살면서 주일에 예배는 드렸으니까, 내가 교회는 다니고 있으니까, 내가 장로니까 내 영혼은 안전하다 여기는 사람들, 이게 똑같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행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는 않으면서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니라 심지어 우상을 숭배하면서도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니까, 성전이 있으니까 나는 안전할 거야 라고 믿었다는 거죠. 한 주간의 삶에서는 맘몬과 같은 우상을 따르고 이 세상이 추구하는 물질과 이런 것들을 어, 마음껏 추구하고 주일에만 주님께 예배하는 신앙인들, 여러분, 다를 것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이 굳게 믿었던 오늘 이 성전부터, 그 성전 한 가운데서부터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게 하십니다. 내가 안전하게 하다고 여겼던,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안전할 거야 라고 믿었던 그것을 먼저 깨뜨리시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요, 이제 심판이 임하는데요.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 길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 제단 곁에 서더라. 말씀에 보면요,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나왔다 그랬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죄악을 징벌할 집행자들을 호출하시는 거죠. 그들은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기 위해서 그 명령을 따라 나아옵니다. 다수의 신학자들은요, 이들을 천사라고 해석합니다. 특히 이 매튜 헨리라는 주석가는 이를 오랫동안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보호자로 두셨던 그 천사들에게 이제는 그 성을 파괴하고 심판을 집행하라고 지금 명령하신다라고 해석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인해서 성전 가운데서부터 무차별적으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살육을 자행합니다. 이 내용이 육 장 칠 절에 나오죠. 여러분, 이 예언은요, 어, 지금은 천사들로 등장하지만 이후에 역사 속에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바벨론이 마지막 세 번째 예루살렘을 침공할 때 무차별적으로 이 살육을 자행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에스겔이 보고 있는 환상은 이제 곧 이루어질 역사적인 사실을 먼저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팔 장에서 보았죠. 너희들이 성전을 얼마나 더럽혔는지 봐라. 너희들이 얼마나 나를 멸시했는지 봐라. 내가 심판하지 않을 수 없음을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끔찍한 환상을 보면서 에스겔은 탄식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제 막 예루살렘과 성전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자행되죠. 끔찍한 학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독특한 하나의 말씀이 나오는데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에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이제 하나님은요, 집행자들에게 가서요, 이제 심판을 시작해라 말씀하시죠. 그리고 너희들은 결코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긍휼히 여기지 말아라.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누구는 죽이지 말라 하시죠? 이마에 무엇 있는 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마치 대홍수의 시대에 하나님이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누구를 남겨두시죠? 오직 노아와 그 가족들 소수를 구별하여 구원해내셨죠. 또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실 때 누구를 기억하십니까? 롯과 두 딸을 하나님이 살리십니다. 마치 여리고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정복할 때 모든 생명을 죽이라 하시죠. 그런데 누구는 건들지 말라 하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했던 라합과 그 가족들을 하나님 살리시죠.
오늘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에게 쏟아질 맹렬한 심판 가운데에서도 누구를 구별하십니까? 이마에 표를 그리고 그들을 건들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는 그들을 남은 자들 이렇게 부릅니다. 성경 곳곳에 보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그 장면에 이 남은 자들, 이 남은 자들의 이야기가 계속 등장해요. 노아의 이야기도 그렇고 앞에서 봤던 소돔과 고모라 사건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여리고성이 멸망할 때 하나님이 건지신 라합과 그 가족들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였죠. 오늘도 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일부의 사람들, 남은 자들을 구별하셔서 그들을 건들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하나님의 심판은 이스라엘을 이스라엘로 있게 하는 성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말은요, 이스라엘의 모든 땅이 하나도 숨김없이 모든 땅이 하나님의 심판의 영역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녀노소, 말씀해 보면 늙은이부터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남자뿐만 아니라 연약한 여자들까지 심판의 대상이 되었죠. 심판을 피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누구도 그 심판을 피해갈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오직 하나님이 구별하셔서 구원하고자 하시는 이 남은 자들, 끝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신앙하며 믿음을 지킨 소수의 사람들이 그 시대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의 이마에 표를 그리고 그 소수의 남은 자들을 건들지 말라, 구원해 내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최후의 심판, 성경이 말하고 있는 마지막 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이마에 무엇이 있습니까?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그러니까 최후의 심판을 이기고 시온산에 선 십사만 사천의 사람들, 무수한 사람들이 그 가운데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 무엇이 써 있습니까? 어린 양의 이름, 그리스도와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그리스도의 이마, 그리스도로 이마에 인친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진멸하시는 가운데서 건짐받을 것이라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교회를 출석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 이건 교회에서 우리가 어떤 직분을 맡아서 봉사했는지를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우리 주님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러분, 이스라엘이라고 다 이스라엘이 아니고 성전이 있다고 다 성전에 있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 죄악 가운데 빠져 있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들을 심판하시죠. 그러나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섰던 일부의 남은 자들, 그 시대에 남아있는 남은 자들에게 하나님 그들을 인치시고 그들을 보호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여러분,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다고 계속 말씀하죠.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실 거예요. 이 역사가 끝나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 세상을 향하여 맹렬하게 쏟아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일부의 남은 자들을 구원하세요. 그들이 누구입니까? 오늘 요한계시록 말씀에 우리가 본 것처럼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자들입니다. 그들은 여러분 율법을 듣는 자가 아니고 율법을 행하는 자들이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아니고 누구입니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고 말씀했습니다. 교회에 다닌다고, 내가 직분을 맡았다고, 내가 주님의 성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큰 착각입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실 때 마지막 최후 심판의 날은 저 이스라엘 바벨론이 겪었, 바벨론에서 겪었던 침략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이상 아무것도 남겨지지 않는 최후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 심판 가운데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마지막까지 그 신앙을 지킨 자들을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 저 심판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실제로는 하나님과 내 관계가 완전히 끊어져 있으면서도 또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지도 않고 그렇게 살지도 못하면서도 내 영혼은 안전하다고 하는 착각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닌지 잘 점검해 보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이것은 끊임없이 우리가 되뇌이면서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모습을 살펴봐야 되고 우리의 삶 속을 살펴봐야 돼요. 하나, 내가 골방에 있을 때, 나 홀로 있을 때 내가 무엇을 섬기는지를 여러분 잘 살펴보셔야 돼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고 있는가? 내가 가장 은밀한 그 한 시간, 한 공간조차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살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의 삶 동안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음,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 수 없는 그 어, 멸망당할 이 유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오늘은 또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실제로는 하나님과 끊어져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도 묵상하지도 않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가운데에서 우상을 숭배하면서도 내 영혼이 안전하다고 믿었던 그들이 오늘 하나님의 심판받는 것을 보면서 혹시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예배가 무너지고 우리의 삶이 무너져 있음에도 우리가 혹시 그렇게 착각하며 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늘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또 주님 언제 오실지 알 수 없으나 주님이 오시는 날 이 땅에 임할 마지막 그 심판과 최후의 날에 하나님께서 건지실 인친자들을 주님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늘 우리가 겸비하고 깨어서 주님을 기다리는 주님의 참된 신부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은 녹록치 않고 늘 어려움이 있고 두렵고 우리를 좌절하게 할 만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 낙심치 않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며 하나님 승리하는 우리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태풍이 북상하고 있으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속히 지나가게 하시고 피해가 적게 하시고 하나님 이것이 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 앞에 나온 우리 성도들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응답하시고 흠향하시며 우리가 내려갈 때에는 하나님 기쁨과 평강을 가지고 내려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